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정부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이 이제 좀 제대로 방향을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차기 당대표 선출에서 당원투표 백 퍼센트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 결선투표제도 도입해서 최다 득표자의 득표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경우 일, 이 위 득표자를 대상으로 다시 투표하는 그런 제도도 도입합니다. 따라서 좌익 성향 혹은 더불어민주당 지지 성향 국민들이 국민의힘을 혼란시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국민의힘 당대표나 최고위원으로 만들기가 사실상 어려워지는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이건 잘한 겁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몇 차례 말씀을 드렸고 유건일 주필 같은 분의 말씀도 전해드렸습니다마는 당연히 당내 선거에서는 당원들이 중심이 되는, 그리고 그 당의 가치가 중심이 되는 그런 식으로 투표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당을 혼란시키기 위해 사실상 상대방 당이 지지하는 사람이 당대표가 되는 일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게 얼마나 문제가 심각한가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식의 투표를 통해서 당대표가 된 이준석이 당대표 시절 어떤 행태를 보였는지를 생각한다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질 것입니다. 그 내용을 우선 국민의힘 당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과 관련된 제도 변경 소식을 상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그러니까 십이월 십구일 차기 당대표를 당원투표 백 퍼센트로 선출하기로 사실상 확정했습니다. 현재는 당원투표 칠십 퍼센트, 그리고 일반 국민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 이렇게 칠 대 삼으로 되어 있는 대표 및 최고위원 선출 규정을 변경해서 당원투표 비율을 백 퍼센트로 끌어올린 것입니다. 그동안 당원투표를 백 퍼센트로 올리느냐, 그렇지 않으면 당원투표 구십 퍼센트, 일반 국민 여론조사 십 퍼센트로 하느냐 등의 안이 논의됐습니다마는 최종적으로 모두 당원투표를 통해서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선출하기로 바뀐 것입니다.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는 십구일 회의에서 차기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선출할 때 당원 선거인단 투표 백 퍼센트를 적용하는 내용 등을 담은 당헌 및 당규 개정안을 만장일치로 의결했다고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발표했습니다. 당 지도부는 이십일 상임전국위원회 그리고 이십삼일 전국위원회와 상임전국위원회 등 세 차례 회의를 잇따라 소집해 이번 주 안에 전당대회 룰 변경을 위한 당헌 개정 작업을 완료하기로 했습니다.
정진석 비대위 임기가 끝나기 직전인 내년 삼월 초에 전당대회가 개최되는 것이 사실상 확정된 가운데 내년 일월 초부터 차기 당대표 및 최고위원 후보 등록을 받는 등 새해 들어가면서 본격적인 당권 레이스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 비대위는 또 당대표의 대표성을 높이기 위해서 최다 득표자의 득표율이 오십 퍼센트, 즉 절반을 넘지 않는 경우 일, 이 위 득표자를 대상으로 최종적으로 다시 투표해서 득표자가 더 많은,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를 넘는 후보를 선출하는 결선 투표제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처음 선거에서 가령 삼십 몇 퍼센트, 이십 몇 퍼센트, 십 몇 퍼센트 혹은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지지를 받는 여러 후보가 나온 경우 차례차례 득표율이 낮은 후보부터 줄여서 최종적으로 오십 퍼센트를 넘는 후보가 선출되는 시스템으로 바뀌게 됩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대표는 당원이 뽑고 당원이 당의 의사결정의 중심에 서야 한다. 이 원칙을 부정하거나 폄훼해서는 안 된다. 소극적이고 일시적 행위인 여론조사는 자발적이고 적극적 행위인 투표를 대체할 수 없다. 당원의 자발적 투표로 당대표 선출이 가능하므로 비당원 여론조사를 병행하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백 번 옳은 이야기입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은 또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우리 당의 책임당원 수가 현재 약 팔십만 명이다. 지역별 당원 구성 비율도 영남과 수도권이 비슷해졌다. 이제 명실상부한 국민정당이 된 것이다. 이런 변화와 시대정신에 부응해야 하고 집권여당의 단결과 전진을 위한 결단을 내려야 할 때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진석 위원장은 또 지금 고민할 문제는 유권자의 자격이 아니다. 오히려 후보의 자격, 대표의 자격을 고민해야 한다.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내후년 총선 승리를 위해 당이 한마음에 돼야 한다. 집권여당인 우리 당의 지상과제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이야기한 대로 차기 당대표는 기본적으로 새로 출범한 윤석열 정부와 한몸이 되어서 다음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현재 제일야당으로 바뀐 과반수 정당 더불어민주당을 대체해서 명실상부하게 국회 과반수 의석을 갖는 혹은 국회 다수 의석, 국회 일당이 되는 당대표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사건건 새로 출범한 정부의 발목을 잡거나 혹은 좌파 세력이나 더불어민주당 쪽이 좋아할 짓만 골라서 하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이준석이나 유승민 같은 사람이 당대표가 되는 일은 반드시 막아야 한다는 광범위한 공감대가 자유우파, 보수우파 성향 국민들 사이, 또 자유우파, 보수우파 성향 지식인들 사이에 확산돼 있는 상태입니다.
또 얼마 전에는 국민의힘 당내에서도 바로 책임당원들이 전국연대를 결성해서 다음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이길 수 있도록 당대표는 반드시 당원들이 직접 뽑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강조한 바도 있습니다. 이 같은 일련의 흐름들, 그동안 권순활티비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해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국민의힘 당대표는 국민의힘의 정체성에 맞는 사람이 돼야 되고 당원들이 뽑아야지 국민의힘과 오히려 상극에 있는 좌파 성향이나 더불어민주당 쪽 사람들이 장난을 쳐서 뽑을 수 있는 당대표가 돼서는 안 된다는 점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에 정진석 비대위가 과감하게 결단을 해서 당원 백 퍼센트로 바꾸기로 한 것은 참으로 잘한 일이라고 할 것입니다. 특히 이런저런 세력들이 계속 흔들어댄 상황에서 휘둘리지 않고 제대로 가야 될 방향을 정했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국민의힘 비대위는 또 앞으로 전국 단위 선거에 각종 당내 경선 시 여론조사를 할 경우에는 다른 당의 지지층을 배제하는 역선택 방지 조항을 도입하는 내용의 당규 개정안도 의결했습니다. 현행 당원투표와 일반 국민 여론조사 비율이 오 대 오인 대통령 후보 경선과 공직선거 후보 경선 등의 국민의힘 지지자와 지지정당이 없는 자만을 대상으로 하는 역선택 방지 조항을 넣기로 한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 아, 앞으로는 대통령 선거 혹은 국회의원 총선 이런 데서 여론조사를 하더라도 국민의힘에 반대하는 세력이 들어와서 선거할 수 없도록 역선택 방지 조항을 넣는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 역시 제대로 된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진석 위원장은 각종 경선에서 여론조사 시 발생했던 불필요한 혼란과 논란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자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는 전당대회는 전당원의 대회다. 당대표가 되려는 당원은 당원들 지지를 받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한다. 그렇지 않고 비당원들에게 의존해 우리 당 대표가 되려고 하는 것은 정도가 아니다, 이렇게 잘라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비대위는 전당대회 출마 후보들을 대상으로 예비경선 컷오프를 실시할지 등에 대해서는 이러면 다음 주 출범할 예정인 전당대회 선거관리위원회에 포괄적으로 결정권을 위임해 논의하도록 했습니다. 차기 당대표 선출과 관련한 제도 변경이 사실상 확정됨에 따라 새해 들면서 본격적으로 당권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각 후보들도 일월부터는 다음 당대표 선출과 관련돼서 지금보다 좀 더 활발하게 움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 전해드릴 소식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계속 상승하면서 사십 퍼센트를 넘었다는 여론조사 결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지난 유월 이후 처음으로 사십 퍼센트 선을 넘어섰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리얼미터가 미디어 트리뷴 의뢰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평가는 사십일 점 일 퍼센트, 부정평가는 오십육 점 팔 퍼센트로 각각 나타났습니다. 일주일 전과 비교하면 긍정평가는 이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고 부정평가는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리얼미터 조사에서 윤 대통령의 국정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선을 넘어선 것은 지난 유월 오 주차에 사십사 점 사 퍼센트 이후 이십사 주 만입니다. 그러니까 약 반년 만에 처음으로 이 리얼미터 조사에서 사십 퍼센트 선을 넘은 것으로 그렇게 조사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긍정적 평가는 지난 칠월 일 주차에 삼십 퍼센트로 떨어진 뒤 쭉 삼십 퍼센트 선을 유지하고 있다가 이번에 사십 퍼센트 선을 넘어선 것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긍정적인 평가의 경우 지역별로 볼 때 부산, 울산, 경남, 그리고 대전, 세종, 충청, 대구, 경북 등에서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영남 지역과 충청 지역에서 상승했고, 부정적인 평가는 광주, 전라, 그러니까 호남 지역에서 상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처럼 최근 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하고 있는 것은 노동 문제라든지 연금 문제, 교육 문제 같은 여러 정책 분야에서 문재인 정권과의 차별화를 확실히 한 데다, 특히 민노총 화물연대 사태에서 그 원칙적으로 대응하면서 화물연대를 굴복시킨 점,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정부와의 확실한 차별화 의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그런 점 등이 우파 보수층은 물론이고 중도층 성향 국민들에게서도 지지율이 점차 높아지는 그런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내용은 오진영 작가, 여러분들에게 몇 차례 소개해드린 바가 있죠. 포르투갈어 번역가이면서 또 새엄마 육아일기의 저자이기도 한 오진영 작가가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밝힌 내용이 좀 가슴에 와닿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진영 작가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나는 쉰여섯 살이다. 더 얻을 것도 없고 잃을 것도 없는 나이다. 아, 참고로 오진영 작가는 서울 동명여고와 서울대를 졸업했습니다.
남은 살날 동안 내 기운이 남아있는 동안 저 민주당 패거리들이 다시는 정권을 못 잡게 내 보잘것없는 남은 힘을 다 쓰고 싶다. 저들은 자신들이 다시 정권을 잡기 위해서라면 이 나라가 망하고 못 살고 혼란에 빠지길 바라는 이들이다. 이 나라를 망하게 하고 혼란에 빠뜨리기 위해 못할 짓이 없는 세력이다. 오진영 작가는 사실 젊을 때는 오히려 약간 중도 좌파 성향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이 한국의 좌익 세력들이 하는 짓을 보고 고개를 절레절레 지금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당 세력들이 다시는 정권을 못 잡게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겠다고 지금 다짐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진영 작가는 또 이렇게도 밝혔습니다. 드루킹 댓글 여론 조작으로 정권 잡고 입시 서류 조작 범죄자를 법무부 장관으로 기용했고 서해 피살 공무원을 월북자로 조작했지. 나라 정책 운영은 통계 조작으로 했던 건가? 문재인 정권은 조작 말고 할 줄 아는 게 없었나? 이렇게 밝혔습니다. 아주 통렬하게 지적했죠. 정말로 문재인 정권 같은 정권은 다시는 한국에서 태어나서는 안 됩니다. 국가를 위해서 의미 있는 일, 보람 있는 일은 거의 하나도 하지 않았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는, 그리고 나쁜 짓은 골라서 모든 분야에서 다 했다고 할 수 있는 정권입니다. 오진영 작가가 문재인 정권 혹은 더불어민주당 세력이 다시는 정권을 잡을 수 없도록 해야 한다고 다짐하고 있는 그런 결기에 아마 같은 생각을 가지신 시청자들, 구독자들이 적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